이제 얼음. 아, 맞다. 아까 멘탈 깨질 때 얘기가 훈수. 저 훈수 있을 때. 멘탈 엄청 깨져요. 그리고 그 훈수가 틀렸을 때. 아, 그래요? 저는 잘 모르니까. 여기다 저장해놓고 가야겠다. 여기구나, 저장 포인트. 근데 패드 쓰면 진짜 손가락이 아픈데. 어디에 보스가 있어? 아, 여긴가? 아, 한 달은 써야 돼요? 저 이제 이게 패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써보는 거. 진동도 돼요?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? 이상한 데로 왔어. 다크소울 3도 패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clears throat> 데이님 리아요. <clears throat> 아, 목이야. 매운 걸 먹었더니 목이 칼칼하네.
게으른 디케이님 일 감사합니다. 야스. 타이탄소울.
됐다. 이거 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켜보는 중. 이거 뭐 다 키면 뭐 있나? 와. 아, 그래요? 이걸 뭔가 다 키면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뭐 쥐뿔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. 대박.
이거 봐. 아, 잠깐만. 아, 이거. 짠. 국번없이님 안녕하세요. 잠깐만. 뭔가 다 킴. 아니, 아니. 일로와. 좋아. 아. 달려. 땡기! 땡기! 예! 왜? 아무것도 없나봐. 이마로 <laughs> 깨시길. <laughs> 이마로 안 깰 거야. 어? 안 되네. 조은님 안녕하세요. 안 되는구만. 여기도 불을 켜고 싶은데 켜기가 어려울 것 같네. 불안. 아, 잘못했어! 내가 잘못했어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아, 이런! 야, 이런! 야! 아! 아! 구멍에다 그냥 저 화살 찔러 넣어 주겠어. 옛날에 켠왕에서 봤던 것 같다. 아, 그래요? 저는 켠왕은 아니고 오늘은 이거 뭐냐? 이거 설원 지역만 좀 깨고 그 외에는 아이씨. 유나 살아있네님 안녕하세요. 이거 설원 지역만 좀 어떻게 깨보고. 내 스팀 추천 게임 목록에 있죠. 사지 마세요. 욕할걸요? 배틀그라운드 할 거예요. 아, 네. 아, 사지 마요. 속지 마요. 추천 게임에 속지 마세요. 진짜 사람을. Oh, yes! 오!
게으른 정숙자님 일 감사합니다. 야스. 여러분 지금 진아가 말하고 있나요?
네. 네, 진짜 오늘 핫이슈라서 이 말만은 참아야지.
게으른 정숙자님 일 감사합니다. 야스. 지금 제기 하나도 안 들려요 유유.
하나 조졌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재밌어 보이죠? <clears throat> 네, 쌍욕 나와요. 완다와 거상? 여기 또 어딘디? 맞추는 게 아닌가 봐. 뭐 하는 곳이지? 여긴 어디 나는 누구? <clears throat> 잠깐만. 잠깐만. 어이씨, 깜짝. 이어폰 빼, 이어폰 빼. 은가동님 안녕하세요. 아니, 여기 또 보스가 어딨냐? 오른쪽에 있다는데. 이쪽인가? 이쪽인가 보다. 아니야! 안 갈 거야! 아! 여긴 다 깼는데. 제가 완화와 거상이랑 게임을 잘 몰라요.
네? 왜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냐고요? 거기 다 깼어요. 이지몽몽님, 방랑음료시님 안녕하세요. 다 깬 데라서 할 필요가 없는데? 오른쪽 동굴? 저기 안 들어가지잖아. 저기. 여기 말하는 것 같은데, 여기? 아, X에 다 불 피워야 돼요? 샀댔네. 아까 그렇게 비슷하게 해봤는데 잘 안 돼가지고 안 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. 잠깐만요. 그럼 모든 불을 다 피워야 된다는 소린데 여긴 뭐 이상이 없네요. 여기도 엘리베이터였죠, 아까. 여기도 엘리베이터였어. 일단 불... 아니, 근데 불 다 피워야 된다고 누가 그랬는데 예전에. 서비스님, 티누님 안녕하세요. 다들 반갑습니다. 저희 방송은요, 고전게임, 오락실게임, 스팀게임, 쯔꾸르게임, 먹방, 야방 진행 중입니다. 눈사람님 안녕하세요. 저도 이 게임 몰라요. 아예. 아, 잠깐만. 딱 불 가운데다 놔야 돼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런 걸 깨버려야지. 아, 잠깐만. 수목원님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이 게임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이 게임 사지 말아라. <laughs> 샀댄다. 왜 인기가 없는지 알 것 같다. 진짜 개 힘들어요. 쉣. 콜라 넘버원님, 이거 현실이냐님, 우스에이언님, 카톡 알림님 안녕하세요. 오케이. 이거 아니네.
오케이. 피 끓는 청춘님 안녕하세요. 오케이. 저 위에도 피워야 된다는 소린데 그럼? 불 있는 곳에서 쏘면 안 돼요. 천재인데? 서비스님 천재인데? <laughs> 나 바보 인증했어! 아, 근데 이런 경우는 제가 맞출 자신이 없어서 사실 아까 그렇게 하는 거긴 한데, 네. 아, 그래요? 아직 두 개 더 피워야 돼요. 오케이, 녹았다. 하, 가자. 뽀용뽀용님 안녕하세요. 잠깐만! 여기 내 기억에 겁나 어려웠... 나 이건 봤어! 아는 사람이 해서. 와! 아! 아! 아, 잘못했어요! 잘못했어요! 어딜 쳐야 돼, 쟤? 꼬린가? 아, 잠깐만요. 그거 다 깨시면 제가 곤란한데요? 근데 올라와서 조준을 제가 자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하는 건데. 매크럭키님 안녕하세요. 다이빙 <laughs> 싫어? 아, 미끄러졌어. 아, 손이 너무 아프네요. 미끄러졌네. 이러지 마, 제발. 3, 6, 9? 저걸 맞추는 거예요? 네. 꼬리 맞춰야 돼요. 몸통 말고. 근데 안에선 안 싸져요. 아! 씨! 딱 들어갈 때 맞춰야 돼요. 공공산책님 안녕하세요. 아! 이번 째가 세 번째인가? 아, 쉣!
게으른 디케이님 일 감사합니다. 야스. 오늘 프레님방은 바람 유발방입니다. 병원에서 보시면 돼요.
<laughs> 병원에서 보시면 된대. <laughs> 아, 안 반박자 느려, 반박자 느려. 이런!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? 한 번. 아씨. 두 번째. 세 번째죠? 이리오시오님 안녕하세요. 아! 놓쳐버렸어! 오케이! 오! 도레밍밍님, 예예니님 안녕하세요. 장어 꼬리, 아, 원래 장어 있잖아요. 꼬리가 제일 안 좋아요. 이제 핫이슈 끝났겠다. 위에 메뉴 하나는 어디 있는 거지? 여긴가? 와, 잠깐만! 이런 미친! 너 약점이 어디니? 건경청탈산님 안녕하세요. 강냉이도 깨고 몸도 깨고. 아, 나. 아니, 여러분 추천 실합니까? 40분이 넘는데 추천이 40개가 안 되네요. 여러분 추천 부탁드립니다. 저희 방송은요, 고전게임, 오락실게임, 스팀게임, 쯔꾸르게임, 공포게임, 그리고 먹방과 야방하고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눌러주셔서 자주 놀러와 주시고요.
게으른 정숙자님 일 감사합니다.
유튜브에 게으른프레도 많은 검색 부탁드립니다.
야스. 추천이 뭔가요?
Up 버튼 눌러, up 버튼. Up 버튼. 자, 추천 마저 부탁드릴게요. 더리더리님 안녕하세요. 비명성애자라면 꼭 질차 타래. 왜 그래?
게으른 정숙자님 일 감사합니다. 야스.
엔따니 홍척한초님 안녕하세요.
업이 뭔가요?
아, 회장님, 이럴 땐 이러지 맙시다, 서로.
이런. 써루님 안녕하세요. 우미랑 종욱씨님, 레디님, 재믹스님 안녕하세요. 내가 웬만한 장난은 받아들여지만 핫이슈는요, 여러분 기존 시청자분들이 항상 저한테 장난치는 거에서 조금만 짓궂어져도 아 원래 이런 방이구나 하시는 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평소보다는 조금 릴렉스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스칼렛아이님, 시시바라님 안녕하세요. 별빛님 안녕하세요. 간만에 오셨네요. 와, 나. 아, 뭐야. 어씨. 연양갱님 안녕하세요. 저기 약간 타이밍이 안 맞는구나. 네네, 맞아요. 아이씨. 레스펜님, 이리오시오님 안녕하세요. 아, 잠깐만. 아, 속 쓰려. 아! 아, 왼쪽 이가 왜 이렇게 아프지? 누가 갑자기 복부 확 친 것 같은 그런 느낌? 네, 이빨을 좀 깨트리게요. 팅클님 안녕하세요. 일단 여기까지는 대충 공략 알았으니까 여러분들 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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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쉿. <laughs> 타이탄 소울하다 위험 실화입니까? 근데 이 노래 되게 한국적이지 않아요? 오프닝?
아씨! 이빨을 깨면 뭐해. 나도. 근데 원래 위험은 있어요. 나 건강검진 해보긴 해야 되는데. 농양님 안녕하세요. 다들 반갑습니다. 추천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. 처음 오신 분들은 재밌게 보이시면 즐겨찾기도 잊지 말아주세요. 오늘은 눈편만 끝내고 다음 지역 넘어가서 세이브하고 배틀그라운드 할 거야. <laughs> 입냄새 흡수래. 미치겠다 내가. 어디 쪽으로 가야 되더라? 공유일님 안녕하세요. 이쁘다잉님 안녕하세요. 네, 보스전만 하는 게임이에요. 아, 여기 했는데. 산타노벨라님 안녕하세요. 다음 지역을 가서 빠세! 빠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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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! 아, 이쪽 아닌데 근데. 공원님 안녕하세요. 털님 저희 방 19금 닉네임 안되니까요. 바꿔주시던지 다른 방 놀러가주시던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다른 지역 넘어가기 전까지 계속 계신다면 저희 방 규정대로 블랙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신기방니님 안녕하세요. 아, 그냥 닉네임을 바꾸시면 돼요. 다음에도 그 닉네임으로 오셔도 똑같은 말을 드릴 거기 때문에. 멤피토님 안녕하세요.